자, 오늘은 잘 봐라. 우리 뭘 할 거냐면 우리 첫 번째 보일하고 샤를의 법칙을 먼저 공부할 거야. 알겠지? 그럼 보일 샤를의 법칙이 끝나고 나면 그 뒤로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이라는 걸 선생님 정리해 줄게. 알겠지? 그래서 열역학에 있어서 만약 문제가 나온다면 꽤 복잡한 계산 문제가 나오는 파트니까 잘 봐야 돼. 자, 우선 첫 번째부터 한번 해볼까? 자, 첫 번째 1번 우리 기체에 대해서 공부하면서 뭐를 볼 거냐면 바로 보일의 법칙부터 한번 살펴보자. 그러면 도대체 보일의 법칙이 뭔가요? 라는 건데 기체를 연구하다 보면 있잖아. 기체의 상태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소가 세 가지가 있다. 첫 번째가 뭔가 했더니 압력에 대한 요소야. 두 번째 온도에 대한 요소야. 여기까지 우리 친구들이 잘 이해해. 그리고 세 번째가 뭐라고? 부피에 대한 요소야. 알겠지? 그래서 온도, 압력, 부피인데 이 세 가지를 한꺼번에 다 따지기가 힘드니까 처음에 옛날 과학자들은 두 가지 효과를 서로 비교를 했던 거야. 그중에 보일은 뭘 비교했는가 했더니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는 일정하게 줘야겠지. 그래서 뭐를 일정하게 줬냐면 온도 T equal 일정하게 준 거야. 즉 같은 온도에서 압력하고 부피의 관계를 비교해 보니까 서로 반비례 관계더라. 그럼 이거 어떻게 정리하니? 자, P와 V는 서로 반비례 관계다. 이걸 정리하기 위해서 있잖아. 이 사람이 고민을 했겠지. 맞지? 그래서 PV equal 일정한 값을 가지더라. 이 일정한 값을 뭐라고 정리할까? K라고 하자. 이렇게 정리한 거야. 이해하겠지? 그럼 이걸 다시 얘기하면 무슨 얘기인가 했더니 P1 V1 equal P2 V2다. 요런 결론을 이끌어낸 거야. 즉 다시 얘기하면 처음에 1기압이었고요. 그 다음에 부피가 얼마인가 했더니 부피가 10리터였던 것이 나중에 얼마가 되더라? 나중에 2기압으로 바꿔주니까 그 결과 몇 리터가 되더라? 그렇지. 곱해서 같아야 되니까 5리터가 되더라. 이게 바로 보일의 법칙이야. 알겠지? 자, 그러면 보일의 법칙을 우리가 간단하게 나타내 보면, 자, 보일의 법칙을 간단하게 나타내 보자. 자, 여기에 이 부분을 우리가 뭔가 했더니 요 부분이 뭐야, 이왕이면 깔끔하게 됐어야 되는데. 잘 봐. 요 부분이 바로 우리가 부피고 요 부분이 압력이라고 하자. 그래서 두 개를 비교했더니 쭉 하고 반비례 관계야. 이해하겠지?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 부분을 비교해 보니까 잘 봐. 여기에 이 부분이 요게 V1이고요. 이게 P1이었어. 그리고 여기에 쭉 비교해 보니까 이게 P2고 V2인데 두 개의 넓이를 비교하면요. 그 두 개의 넓이가 어떻더라? 서로 같더라. 라는 사실 놓치지 마라. 알겠지? 그래서 우리가 요게 보일의 법칙인데, 와, 선생님이 뭔가 지금 그지 너희한테 하나 더 설명해 줘야 될 것 같은데 뭔가 했더니 ATM이라는 게 어떻게 나오는가에 대해서 잠시만 설명해 주고 갈게. 알겠지? 자, ATM 무슨 얘기야? 선생님 방금 무슨 얘기를 했는데 1기압이란 걸 얘기했지. 그걸 앞으로 있잖아. 1ATM이라고도 자주 표현을 해. 그럼 ATM이 뭐야? atmosphere의 약자야.
말이 좀 이상한가? 잘 봐. Atmosphere라고 해서 있잖아. 대기압인 거야, 대기압. 알겠지? 그래서 1 atm이라고 하는데 이게 어떻게 측정된 거냐면 잘 봐. 여기에 이 부분에 요렇게 그지? 우리가 수은주를 하나 준비한 거야. 그리고 수은주를 딱 설치해놓고 가만히 놔뒀더니 수은이 쭉 내려가면서 여기 안쪽에 실험을 좀 더 정확하게 설명해 줄게. 1m짜리 관을 준비해가지고 있잖아. 그 1m짜리 관 안에다 수은을 가득 채우는 거다. 그런 다음에 내가 금속 장갑을 끼고 입구를 딱 막는 거야. 만약 그냥 맨손으로 수은을 만지게 되면 수은이 피부 속으로 흡수돼서 수은 중독이라는 현상이 나타나. 심할 경우엔 사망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금속 장갑을 딱 끼고 입구를 딱 막은 뒤에 그걸 팩 들어서 수은통에다가 처박는 거야. 그리고는 금속 장갑을 끼고 있는 손을 딱 빼버리면 안에 있는 수은이 쭉 흘러내리면서 위쪽에 무슨 상태? 진공 상태를 이루더라는 거야. 이해하겠지? 그러면 이 수은이 쭉 내려오면서 이게 무작정 내려오는 게 아니라 특정한 높이, 얼마쯤 되니? 요 높이가 76cm 되는 곳에 멈추더란 얘기야. 이해하겠지? 그래서 76cm 되는 곳에 멈추는데 그 이유가 뭔가 했더니 여기에서 수은이 누르는 무게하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공기가 누르는 그 압력 두 개가 어떻게 된다? 서로 같아질 때 멈추더란 얘기야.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공기가 바로 일상적인 대기압이라고 보고 그때 얼마? 76cm 높이의 수은이 그지? 그 대기압을 보여주더라. 그러면 여기서 질문, 왜 이 단위일까요? 이거에 대해서 생각 안 해봤지? 사실 이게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자, 이게 왜 이렇게 되는가 했더니 요 단면적을 우리가 S, 높이를 임의로 뭐라고? H라고 잡아봅시다. 그러면 이때 수은의 부피는 어떻게 되나요? 부피는 이렇게 되겠네? 부피는 S 곱하기 H 맞지? 그렇다면 질량은 어떻게 돼? 그래, 질량은 있잖아. 거기에 부피 곱하기 맞아? 부피 곱하기 뭐가 되지? 밀도가 되니까 그게 SH 로 형태로 계산이 되는 거야. 이야기니? 그래서 그 질량은 SH 로 이렇게 계산이 됐고, 그럼 무게는 어떻게 되나요? 무게는 그렇지, SH 로에 뭐를 G를 붙이면 무게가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럼 무게를 구했는데 왜 무게를 구했니? 그게 바로 압력이라는 단위가, 압력 P라는 단위가 어떻게 되더라고? 그게 단위 면적 맞지? 단위 면적분의 누르는 힘, 그게 뭐야? 무게잖아. 이해하겠지? 수은의 무게다. 그래서 단위 면적을 뭐라고 집어넣을까요? S. 그리고 무게는 S, H, 로, 그리고 G 이렇게 되지. 거기에서 누구를 지워라? S, S를 지우니까 H, 로, G인데 로나 G는 있잖아. 물질에 따라서 G 값은 상수고 로는 물질에 따라 다르잖아. 맞지? 그래서 여기 있는 이 로, G 부분은 뭐로 표현한다? HG. 되겠니? 그러면 남아있는 H는 뭐로 표현한다? 76cm.
이야기니? 그래서 76cm Hg 하면 그게 뭐가 된다고? 바로 압력의 단위가 되는 거야. 이야기니? 자, 그렇게 해서 1ATM이 76cm Hg였고요. 이 값이 또 다시 고쳐보니까 당연히 760mm Hg는 당연한 얘기죠. 그리고 더불어서 이걸 한 번 더 고친 거야. 왜? 수은의 밀도가 13.6이었기 때문에 그 값을 집어넣어서 76과 곱했더니 그 결과 얼마나 되더라? 그렇구나. 1013 헥토파스칼이 되는 거야. 이야기니? 설마 파스칼 단위 모르는 학생 없지? 파스칼, 1파스칼은 1뉴턴 per 제곱미터야. 외워두셔야 돼. 그럼 헥토파스칼은 뭐야? 100파스칼. 100 이런 개념이 100이잖아. 그래서 앞에 헥토란 말이 붙으면 100배 되는 거다. 알겠지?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것이 1기압, 즉 우리가 알고 있는 1ATM이라는 거니까 참고로 알고 갑시다. 자, 그러면 자, 여기까지 설명함으로써 보일의 법칙은 간단히 됐다고 보고 다음 두 번째 이제 뭐를 살펴볼까요? 자, 두 번째는 샤를의 법칙. 자, 이름도 부드럽게 생겼네, 그지? 잘 봐. 샤를은 뭘 연구했는가 했더니 압력이 일정할 때, 맞니? 뭐하고 뭐 사이 간에 온도하고 부피 사이 간에는 비례관계가 있더라. 그럼 이거 어떻게 정리해? 자, 부피하고 온도는 비례관계니까요. 정리하면 빨갛게 적어줄게. 너무 중요하니까 V equal KT로 정리한 거야. 다만 이 T는 뭐가 된다고? 요거는 절대 온도다. 알겠지? 그래서 V는 KT로서 절대 온도에 비례하더라. 절대 온도가 0이면 부피는 얼마? 0. 알겠지? 그래서 요런 값을 집어넣는데 이걸 그래프로 딱 그려보면 이렇게 돼. 자, 그래프다. 이게 온도인데 무슨 온도? 섭씨 온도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부피를 비교해보니까 그 부피가 쭉 하고 나타나되 이쪽은 점선입니다. 알겠지? 자, 그러면 왜 점선인가? 잘 봐. 이게 있잖아. 요 수식을 맞추려면 약간 기준이 달라져야 돼. 이렇게 그려지면 이때 노란색은 T로서 무슨 온도? 절대 온도가 되는 거야. 그럼 절대 온도는 바로 비례하기 때문에 0일 때 0이지. 하지만 섭씨 온도를 기준해서 나타내기 때문에 보통의 경우에는 0이 아니더라는 거다. 0도씨에서 0이 아니다. 그러면 중요한 것은 뭐야? 요 값이 바로 0K로서요. 그게 273도씨라는 사실 놓치면 안 되겠지. 이야기니? 그러면 0도씨는 얼만가요? 0도씨는 바로 273K가 돼서 부피가 어느 정도 있는 거야. 알겠지? 그때 부피를 뭐라고 하자? V0라고 불러. 좀 복잡한 얘기네. 잘 들어. 그래서 요런 형태로 쭉 정리가 되는데 이제 여기서 한번 봐봐. 자, 이 수식을 뭐에 대해서? 섭씨 온도에 대해서 고쳐보잔 말이야. 알겠지? 그렇다면 아, 절대 온도는 얼마다? 섭씨 온도에 273을 더하면 되고요. 맞지? 그리고 K는 기울기니까 그 기울기를 구하는데 이 기울기는 이 기울기가 K니까 어떻게 되나요? 273분의 V0구나.
맞잖아. 가로축이 273, 그 다음에 0도씨 때 부피를 V0로 하기로 했잖아. 맞지? 그래서 그 값을 집어넣으면, 자, 집어넣어 봅시다. K 대신에 273분의 V0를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T 플러스 273을 집어넣으니까 273을 안쪽에 넣어볼까? 자, 안쪽에 넣으면 어떻게 되니? 그 결과 여기다 적자. 잘 봐. V0에 1 플러스 273분의 T. 사실 너희는 이걸 더 일반적으로 봤지? 맞지? 그런데 선생님이 권해주고 싶은 수식은 바로 이 수식입니다. 알겠죠? 왜? 절대 온도에 비례하더라. 맞니? 그래서 요걸 좀 더 다듬어 가지고 V는 어떻게 되지? 273분의 V0에 바로 뭐가 된다? 절대 온도 T. 차라리 이게 더 자주 쓰인다라고 봐. 근데 왜 위의 수식을 보통 우리가 많이 강조하느냐면 우리 친구들이 나중에 문제를 풀다가 절대 온도하고 섭씨 온도를 구별하지 못하기 때문인 거야. 알겠지? 그래서 절대 온도하고 섭씨 온도를 구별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선생님이 강조하고 하는 거다. 알겠지? 앞으로 열역과 관련된 문제 풀면 무조건 처음 온도를 절대 온도로 고치고 시작하자는 거. 약속이다. 알겠지? 그러면 이 수식을 쓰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되겠니? 자, 이렇게 해서 있잖아. 우리 샤를의 법칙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봤는데 우리 친구들이 아직 보일하고 샤를의 법칙이 익숙하지 않을 것 같아서 선생님이 간단한 예제 두 개를 들어주고 보일 샤를의 법칙으로 넘어갈게. 앞에서 보자. 자, 그러면 얘들아 간단한 예제 있잖아. 몇 개만 딱 한번 보고 하자. 알겠지? 자, 첫 번째 예제 1. 선생님이 그제 머릿속에서 딱 생각해서 만든 예제니까 잘 봐. 어떤 기체가 하나 있었는데 있잖아. 이 기체가 처음에 1기압에서 있잖아. 잘 봐. 1기압에 우리가 20리터의 부피를 가지고 있었다고 치자. 알겠지? 그런데 이걸 갑자기 있잖아. 몇 기압으로 바꿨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랬더니 부피가 얼마가 되더라? 5리터가 되더라. 그렇다면 여기에는 과연 몇 기압일까요? 간단하지? 얼마? 곱하면 20, 곱하면 그래 20이 나와야 되는 거야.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이게 얼마죠? 그럼 요거는 그렇지 4기압이 되는 거야. 그 다음 두 번째. 아, 뭐 글자도 하나 제대로 못 적고 그래. 잘 봐. 예제 2번 이제 우리가 하는데 예제 2번은 뭔가 했더니 이건 더 간단한 거다. 근데 지금부터야. 선생님 사실 예제 꺼낸 건 요것 때문에 꺼낸 거니까 잘 봐. 뭔가 했더니 어떤 기체가 27도씨에서 부피가 150ml였습니다. 맞지? 그런데 이 기체의 온도를 만약에 127도씨로 바꿔준다면 그때는 몇 밀리리터일까요? 요게 지금은 제대로 된 문제야. 그럼 이거 어떻게 풀지? 야, 이거 한참 고민하는 거야. 그럼 우리 친구가 막 그래. 선생님 27도씨, 127도씨, 잘 모르겠어요. 당연한 거야. 근데 우리 약속 하나 하자고 그랬지. 뭐? 반드시 그렇지. 절대 온도로 풉시다. 알겠지? 그럼 절대 온도로 풀면 여기에 플러스 273을 해야 되니까 300K가 되고, 맞지? 여기에 플러스 273을 하니까 그 결과 얼마지? 400K가 됩니다. 그렇다면 부피하고 아까 부피하고 온도는 무슨 관계? 비례 관계. 맞니?
맞지? 그러면 300K일 때 150이야. 어? 절반인데 400K일 때는 얼마? 그래, 200ml인 거야. 이해하겠니? 그래서 절대 온도를 이용하면 훨씬 계산이 수월할 수 있기 때문에 절대 온도로 한다는 거 놓치지 마세요. 알겠죠? 자, 그럼 여기까지 했고 다음 이제 그 다음 세 번째 이제 한번 보자. 세 번째는 뭔가 했더니 보일이란 사람하고 누구하고 샤를이라는 사람이 합쳐가지고 보일 샤를의 법칙이야. 물론 보일하고 샤를이 직접 손을 잡고 합치자 이게 아니었고 그 제자들이 있잖아. 두 개의 수식의 상호관계를 비교해 본 거야. 그래서 합친 거다. 그럼 보일의 법칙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 뭐가 일정하면 그렇구나. T equal 일정할 때 맞지? 여기에 PV equal K 값이 됐고 샤를은 뭐였지? 샤를은 그렇구나. P equal 일정할 때 뭐는 그래 V하고 뭐하고 T는 서로 비례 관계구나. 그럼 요거를 살짝만 조금만 더 고치면 자 이렇게 되겠네. 요게 T분의 V equal K라는 값이 된 거잖아. 맞지? 어? 이거 봐봐. PV equal K, T분의 V equal K 맞지? 그래서 요 두 수식을 합쳐가지고요. 그 결과 T분의 PV equal K라는 수식으로 이끌어냈는데 이게 뭐라고? 보일 샤를의 법칙이야. 알겠지? 그래서 보일 샤를의 법칙은 간단하게 T분의 PV equal K다. 일정하다. 그래서 요 수식을 다르게 우리가 표현을 해보니까 어떻게 되지? T1분의 P1 V1 아이 글씨를 제대로 못 적네. V1 equal 마음이 급하니까 더 그렇구나. T2분의 P2 V2다. 요렇게 우리가 정리를 한 거야. 이해하겠지? 그럼 예를 들어서 간단한 예제. 어떤 기체가 1기압에 10리터였고요. 온도가 27도씨였습니다. 그런데 이 기체를 우리가 얼마로 바꿨다? 이 기체를 2기압이고요. 2기압이고 온도를 우리가 127도씨로 바꿨습니다. 그럼 과연 몇 리터일까요? 이런 형태의 질문이 가능한 거야. 이해하겠지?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한번 봐봐. 아, 우리 T분의 PV equal 일정이었구나. 맞지? 그렇다면 자, 여기에 계산 한번 해봅시다. 이 1기압 10리터 27도씨 2기압 5, 5. 근데 선생님이 아까 뭐라고 그랬지? 기억나니? 그래, 놓치면 안 돼. 왜? 절대 온도로 계산합시다. 맞지? 그럼 절대 온도니까 여기에 27도씨 대신에 그렇지 273을 더하니까 300K가 되고요. 여기에 273을 더하니까 400K가 되는 겁니다. 맞지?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한번 살펴보자. 자, T1에 P1 V1 equal T2에 P2 V2가 되니까 맞지? 여기다 값을 집어넣어보자. 자, 첫 번째는 어떻게 되나요? 1기압 10리터 300K. 그러면 300분의 1기압 곱하기 10리터는, 자, V2는 어떻게 되지? 그렇구나. 400K에 여기에 2기압 곱하기 X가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약분을 해봅시다. 땡땡 땡땡 2 나누고 맞지? 그러면 4 어떻게 되니? 아, 그렇구나. X는 넘길까요? 그럼 어떻게 되지? 3분의 4, 5, 20. 맞지? 그래서 그 값이 얼마 된다고? 3분의 20리터라는 형태의 값이 된 거야. 알겠지? 자, 그렇게 해서 보일 샤를의 법칙이 우리 등장했는데 이게 끝이 아니야. 바로 그 다음 달아서 4번. 다시 얘기하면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이 등장하는 거야. 이해하겠지? 자, 그러면 4번 바로 넘어갑시다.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 자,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은 무슨 소린가 했더니 별게 아니야. 이상기체. 이거 뭐 꼭 고급스럽게 얘기한다고 ideal gas. 이게 뭐냐, 그지? 그냥 이상기체. 아주 정말 이상적인 기체. 알겠지? 그럼 이 이상기체는 어떤 건가요? 뭐 여러 가지 성질이 있지만 몇 가지만 잠시 얘기를 하고 넘어가자. 이 이상기체는 조건이 있는데 첫 번째 반드시 무슨 충돌한다? 완전 탄성 충돌을 합니다. 탕이래. 미쳤군. 탄성 충돌. 맞지? 그래서 완전 탄성 충돌을 하고 두 번째 뭐를 한다고요? 기체 자체 간에 분자 간에 뭐가 없다? 분자 간의 인력이 없다. 저들끼리 안 끌어당긴다는 거야. 근데 우리가 알고 있던 화학에서 배웠던 그지? 분자 간의 힘, 반데르발스력, 맞지? 이런 것들이 없다는 거야. 놀라운 이야기지. 그 다음 보세요. 기체 자체의 있잖아. 자체의 부피가 어떻게 된다? 없다. 말도 안 되지, 그지? 그래서 분자 간의 인력도 없고 기체 자체의 부피도 없고 완전 탄성 충돌하고요. 그 외 기타 등등이 있는데 중요한 게 아니라서 이 세 개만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완전 탄성 충돌하고요. 분자 간의 인력이 없고요. 기체 자체의 부피를 무시할 수 있는 이런 기체를 이상기체라고 부르는 거야. 알겠지? 그러면 이 이상기체가 있잖아. 잘 들어. 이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을 연구했는데 그게 T분의 PV equal K에서 등장한 거야. 왜? 도대체 이 K 값이 얼마일까? 그래서 가정을 한 거다. 알겠지? 그래서 무슨 가정을 했냐면 STP 상태라고 하자. 그럼 STP가 뭐예요? 이게 Standard Temperature and Pressure야. Temperature and Pressure라면 무슨 얘기야? 그렇구나. 온도 맞지? 온도는 온도인데 얼마? 273도씨입니다. 알겠죠? 273K. 그 다음 보세요. 압력은 얼마인가요? 압력 맞지? 압력은 얼마로 잡자? 그렇지. 1ATM. 즉 1기압으로 잡은 거야. 알겠지? 그러면 STP 상태, 표준 상태라고 하는 거야. 표준 상태. 이 표준 상태에서 얘들아 잘 들어봐봐. 표준 상태에서 1몰이라는 이상적인 값을 주장한 거야. 됐지? 그래서 이상적인 값이라고 했을 때 그때는 몰 부피가 22.4리터.
화학에서 나오는 얘기를 지금 끄집어내니까 우리 친구들 당황해서 어쩔 줄 모르네. 22.4리터가 1몰에 대한 몰 부피라는 거다. 그래서 이 값을 집어넣었더니 그 결과 어떻게 되지? 자, 안에 넣어보자. 자, T가 얼마? 그렇지. 273. 그리고 P가 얼마야? P가 1. 그리고 부피가 22.4. 그럼 이거 계산하면 얼마인데? 그렇지. 0.082 리터 ATM per K야. 하지만 우린 이거 안 써. 물리 시간에는. 화학 시간에 쓰면 되고요. 물리 시간에는 어떻게 되니? 이걸 다 나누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어떻게 나누니? 리터니까 이거는 10에 3, 10에 있잖아. 마이너스 3승 세제곱미터가 되고, 그 다음에 1 ATM은 1.0154, 1.013 맞지? 곱하기 10의 5승 뉴턴 per 제곱미터로 나누고, 그래서 자기들끼리 막 계산한 거야. 그랬더니 얼마 나오니? 8.31 줄, 8.31 줄 per K 이렇게 나와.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0.08이든 간에 0.08이든 간에 8.31이든 간에 이 값을 뭐라고 하자? R. 이해하겠니? 그래서 R? 그렇지, 그렇지. 선생님 순간적으로 잘못 얘기할 뻔했다. R이야. 그래서 둘 다 R인데 있잖아. 이게 둘 다 R인데 여기서 눈여겨볼 것은 요거는 주로 언제? 화학에서 자주 쓰고요. 요건 언제? 물리에서 자주 쓰는 거야. 똑같은 걸 가지고 화학하고 물리는, 화학은 기본 단위가 몰이라서 물리는 기본 단위가 입자 한 개라서, 알겠지? 그래서 단위가 달라지더란 거야. 그거 정도만 이해해주면 돼. 그러면 이렇게 해서 R로 고치다 보니까 이 수식이 약간 변형이 되겠지? 맞지? 그걸 선생님이 앞에서 설명해 줄게. 앞쪽에서 다시 보자. 자, 봐봐. 그러면 앞에 거하고 달아서 지금 계속 해보자. 뭔가 했더니 아까 T분의 PV equal 뭐라고 최종 결론이 이상기체고 STP 상태고 맞지? 이게 1몰이고 22.4리터의 부피를 가진 경우에 이 값이 R이라는 값으로 등장한다고 그랬지? 맞지? 그런데 지금부터 한번 해보자. STP 상태는 똑같이 유지하되 뭐라고? STP는 똑같이 유지하되 그 1몰이 아니고 N몰이란 말이야. 그러면 몰 부피에 의해서 1몰이 22.4리터다? 그러면 N몰이면 부피는 그렇지. 22.4리터에 곱하기 N리터가 된 거야. 맞지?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집어넣어보자. 자, T분의 PV equal. 자, T가 얼마야? 스탠다드 상태니까, 표준 상태니까 얼마지? 273. 그리고 P가 얼마지? 1기야. V가 얼마야? 22.4 곱하기 N이니까 어찌됐든 간에 여기에 있는 이 부분은 뭐야? 그렇지. 이게 바로 R로고요. 그 다음에 남아있는 N은 그대로 와서 곱하기 N이 되니까 그렇구나. T분의 PV equal NR이구나. 맞지? 그래서 요걸 정리하니까 자, 정리 다시 합시다. 넘기면 어떻게 되니? 그렇지. PV equal NRT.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이상기체 방정식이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이 어떻게 등장했는지 그거 놓치지 마시고요. 알겠죠? 물론 요거 관련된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 구체적인 계산 문제나 이런 것들이 많이 있지만 실제로 우리가 나중에 문제 같은 거 받아봤을 때는 이거 많이 물어보진 않아. 알겠지? 그래서 자, 오늘 여기까지 정리를 하는데, 자, 다시 정리해보자. 우리 첫 번째 보일의 법칙 맞지? PV equal 일정. 그 다음 샤를의 법칙 T분의 V equal 일정 맞니? 그리고 그걸 합친 보일 샤를의 법칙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즉 PV equal nRT라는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까지 연결된다고 그랬지. 그리고 중요한 건 R 값이 어떻게 등장했는가 맞지? R 값이 이게 그 표준 상태를 기준해서 만들어졌구나 하는 정도 기억을 해주시면 돼. 알겠지? 자, 나중에 그걸 바탕으로 해서 이제 좀 더 복잡한 얘기를 하게 될 테니까 바로 다음 편에 아주 복잡한 얘기가 나온다. 그래서 꼭 오늘 내용 충실하게 이해해 주시고 다음 내용에서 만나도록 합시다.